안녕하세요. 국어와 수학을 맞춤으로 가르치는 코담 대표 이선영입니다. 수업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 만든 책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글을 가르칠 때 읽기만 먼저 쭉 가르칠 것인지 아니면 읽기와 쓰기를 병행할 것인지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물론 가르치는 분에 따라서 다 다를 것이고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학습 능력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가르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읽기만 했을 때의 장점은 아무래도 진도를 빨리 할 수가 있겠고요. 단점은 나중에 쓰기를 하려고 할 때 아이들이 좀 거부하고 다시 쓰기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 거기에 문제는 아이들이 쓰기를 싫어한다는 데 있죠. <laughs> 저는 그래서 읽기와 쓰기를 병행을 해서 가르칩니다. 한글을 가르치면서 읽기와 쓰기를 같이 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과 좀 거부 반응들, 부담스러움, 이런 걸 해결해 준 것이 바로 책 만들기였어요. 아무래도 읽기만 먼저 한 아이들은 쓰는 작업을 거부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그 과정을 걸치게 되는데요. 책 만들기를 같이 했을 때는 조금 느리더라도 즐겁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연스럽게 이 쓰기가 같이 진행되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걸 제가 현장에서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매 시간마다 책을 만드는 것은 아니고요. 진도를 나가고 또 그 다음에 그 진도 나간 것을 가지고 책 만들기로 확인 작업, 다져가는 그런 작업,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우리 해온이의 가족 이야기인데요. 해온이는 정말 기역 니은부터 시작해서 지금 받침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온이가 가족 이름을 쓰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책을 만들어 보았어요. 마침 업로드 날짜가 어버이날이어서 우리 해온이의 가족 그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족 이름을 소개하는 책이다 보니 영상은 굉장히 짧지만 우리 해온이가 수업 시간에 한글 쓰기를 즐겁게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 영이다.
영해담이 돼버렸네. <laughs>
그러면 영을 양으로 바꿀 수밖에요.
됐다. 양 완성.
바꿨어?
응.
좋았어. 그 다음에 또 뭐 쓸까?
이제 떴으니까 양해온 해담 아니에요. 양해온 해담.
양해온 양해담.
양해온 양해담. 양해온 양해담.
저는 양해온입니다. 이래봐.
저는 양해온입니다.
여기는 뭘 쓸까?
여기는 먼저 해담 쓸 거야.
아, 해담이 먼저 쓸 거야?
네, 저 좋아해요, 해담이. 됐다, 해담.
근데 히읗만 썼어. 애가 들어가야지.
또요? 이렇게요?
아니?
아니, 어떻게 써요?
<laughs>
저는 한글을 배워요. 양해온 가족, 양해온, 양해담. 양해담은 저 동생이에요. 장선우는 저 엄마예요. 양우대는 저 아빠예요. 태경이는 저 친구예요. 유아는 저 친구예요. 가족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해온이 너무 귀엽죠? <laughs> 아직 6살인데 애기애기합니다. 그날 목이 아파가지고 큰 소리로 읽지 못했다면서 굉장히 아쉬워했었어요. 다음에 또 책 만들면 또 씩씩한 목소리로 아마 크게 읽을 겁니다. 마지막에 우리 절친 3인방, 김세경, 또 정유아 어린이의 이름을 썼는데요. 그 세 명이 5살 때부터 정말 친한 친구거든요. 친구 이름을 쓰고 읽는 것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자, 우리 혜원이 말처럼 우리 오늘 어버이날인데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